열차라도 다니면 괜찮은데 저희가 살던 지역은 열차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중간은 기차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기차도 없는 마을에서 북한에 살다가 우리 대한민국 와서 대중교통 같은 거 이용해 보시고 <laughs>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네. 아니 뭐 진짜 한 발자국만 나와도 지하철 있고 버스 있고 택시 있고 대중교통이 얼마나 발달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나라 없다. 천국이다. 막 이 천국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아니 이렇게 잘 나가신 우리 선생님께서 <laughs> 사시는 마을에도 기차가 없다라는 게 사실 저는 충격이었어요.
아,
참 그렇게 열악한 속에서 사시다가 우리 대한민국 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대중교통을 많이 접하면서 누구보다도 감동을 많이 받았겠습니다.
네. 아, 당연하죠.
네.
왜냐면 엄청, 저는 진짜 거의 걸어 다녔어요. 그러니까 리스로 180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180리를 걸어서 나와야 그나마 기차역이 있으니까.
저는, 그러니까, 예.
<laughs>
<laughs> 근데 원래는 그러니까 제대로 되려면 거기까지 버스가 다녀야 되는데, 버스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화물 실은 차를 모두 타려면 담배라도 한 막대기, 10각 정도를 갖다 줘야지만 타지, 그냥 못 타요.
아, 버스도 없고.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기차를 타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지하철 말고 기차.
아이, 못 탔죠, 뭐. KTX 타고, 예.
아, 그래요? 네, 그런 거 타시면서 <laughs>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예. 북한 기차하고는 뭐 대비할 수는 없고, 거의 뭐 1초, 1, 2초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없어요. 네.
예, 딱.
네.
그 시간만 되면 무조건 정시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황해도나 이런 이쪽에 그 우리 대한민국이랑 가까운 지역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뉴스를 보면서 어쩌다 한 번씩 지하철이나 기차가 조금 그 연착 시간 때문에 사과문을 발표할 때, 사과할 때, 와, 저게 저렇게 사과할 일인가?
네. 네. 어, 네. 네. 아, 예, 예, 예.
<laughs> 북한에서는 3일 동안 안 가도 누구도 뭐라 안 합니다.
아무 사과, 그치, 뭐라고 할 사람 없고, 아니, 3일 만에 갈 수만 있다 보면 고마운 거지.
고맙게 생각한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사실 너무도 북한 사람들은 진짜 사람답게 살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죠.
인권이라는 건 없죠.
없죠.
권리가 없어요.
없어요. 네.
진짜 너무 없으니까 뭐 그게 당연시되고, 아, 뭐 가는 게 정말 다행스럽고 고맙다고 생각해야 되니 참.
야, 진짜 참 어떻게 생각해보면 정말 가면 갈수록 우리 북한 주민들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죠.
당연하죠. 저도 이제 북한에도 아직도 그래도 형제도 있고 친척도 있고 하는데 그 사람들 여기 한국 사람들처럼 살 수 있는 날이 올까 이런 오겠죠 분명히.
그렇죠. 네.
오겠는데 진짜 그날이 언제가 될까 안타깝죠.
그렇죠. 그럼 사회에 나오셔서 지금 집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집을 주는 줄은 알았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사실 제가 저 중국에서 살면서 그 라디오를 듣다 보니까 들었죠.
들으셨구나.
정착하면 정착지원금도 주고 그다음에 뭐 집도 주고 뭐 그런 이야기 듣고 또 뭐 하나원 교육에서도 봤잖아요.
아, 그치.
예, 그래도 사실 저는 되게 고맙게 생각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뭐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한 거 있어요?
그쵸.
없잖아요.
없죠.
없는데도 그래도 국가가 살 수 있는 조건을 보장해 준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도 이제 제가 이제 고마움도 있지만, 야, 정말 대한민국이 대단한 나라다.
그럼요. 음.
이만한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예, 능력이 되니까 우리한테 주는 거지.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음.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거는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집을 배정받고 제일 먼저 해본 게 뭐였습니까?
네. 첫 직장이 뭔지 아세요, 지금?
어.
고물상에 들어가서 일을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왜 이제 그런 생각을 하셨냐?
어. 음.
대한민국 맨 밑바닥 일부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했었어요.
아, 아.
예.
왜 밑바닥 일부터 해보려고 생각했습니까?
제일 밑바닥 힘든 일이 어떤 일인지 경험을 좀 쌓아보고 싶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제일 밑바닥 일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고물상에서 일하는 게.
네.
사실 뭐 북한에 비하면은 <laughs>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사실 그게 편견이지 밑바닥인 게 아니고 육체 노동이냐, 뭐 사실 뭐 그런 차이인데, 사실 그 고물상 한 사람들은 엄청 돈 많이 벌어요.
네. 응. 그렇지. 부자가 많아요.
부자예요, 다.
네.
부자인데 <laughs> 거기 가서 일을 하니까 사실 밑바닥이라고 생각하지.
어, 어, 어.
사실 그렇진 않은데, 아무튼 그래도, 아, 그런 일부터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고물상에 가서 일을 하셨잖아요.
네.
말 그대로 없는 게 없으니 다 버려진 게 많은 곳이잖아요.
그쵸? 네.
이런 것도 버렸나 할 정도로 보여지는 게 뭐였습니까?
북한에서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냉장고, 그 다음에 세탁기, 멀쩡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온 사람들, 그러니까 북한에서 살다가 온 사람 기준에서 아, 이거 쓸만한 건데 왜 버렸지?
기준에서 봤을 때는
야, 이게 정말 잘 사느나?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는 최고의 가치로 가는 냉장고, <laughs> 전자제품들을 그냥 고물상에 갖다 버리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
네, 냉장고. 네. 전자제품 마음대로 <laughs> 버리니까, 네. 그쵸?
그래서 저는 북한 주민들한테 복잡하게 선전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고물상에 이런 것까지도 버려집니다라는 거를 북한에다 들여보내면 북한 사람들이 금방 아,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잘 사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느끼죠, 느끼죠.
그렇죠?
정말. 중고라기보다 진짜 멀쩡하게 쓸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버리는 사회라는 거 알면 북한이 뒤집어질 거예요.
그럼요.
네.
뒤집어지죠.
그쵸. 실질적으로 먹고 쓰고 사는 데서 진짜 이렇게 풍요롭다는 걸 알면 북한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우리 북한 주민들이 월급으로만 생각했을 때 따져놓고 보면은 평생을 벌어도 못 버는, 못 살죠.
네. 네. 못 살죠. 네.
TV 냉장고 같은 거는.
살기 힘들죠.
예. 그런 거를 여기는 그냥 갖다 막 버리니까 정말 처음에는 와, 진짜 너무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들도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laughs> 낡으면 버리고 새 거 사야지.
그러니까 다 버리죠. <laughs> 다 그지. 새 거 사야지. 아니, 멀쩡해도 시간 지나면, 아, 지겨워서.
우리 선생님께서 북한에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 대우 자동차를 보고 우와!
네.
남조선이 차가 이렇게 잘 만드냐? 막 이랬다 하셨잖아요.
네.
한국에 오셔가지고 자동차를 구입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처음에 차를 탁 운전하고 다닐 때 느낀 소감이 있다면?
제가 차를 끌 수 있다는 거 생각도 못했죠.
그렇죠.
아, 북한에서야 뭐 차는 솔직히 차를 가진다는 건 솔직히 꿈속에서도 뭐 그런 꿈을 꿔본 적도 없고, 그다음에 내가, 그러니까 운전면허도 사실 북한에서는 좀 특별하잖아요.
없죠. 꿈도 꿔본 적이 없습니다. 그쵸.
운전하는 사람 좀 되게 좀 급이 높은 사람을 보잖아요.
그쵸. 네.
왜냐면 차를 가지고 있으면 뭐 모든 걸 다 하니까.
맞습니다. 북한에서 운전수 하게 되면 최고의 직업이죠.
그쵸? 최고의 직업이에요. 근데, 아, 이거 한국에 와서 처음에 차를 몰 때, 야, 내가 차를 몰다. 내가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치. 맞습니다.
아, 북한이라면 아마 죽을 때까지 아마 차를, 글쎄, 오더는 탈 수 있겠지만, 내가 본인 스스로가 차 운전한다는 건 꿈도 못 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정말 처음에 차 운전할 때 되게 감회가 깊었어요.
그렇죠.
예.
예. 참 북한에서는 그래도 먹고 살만한 직업에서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차를 가진다는 건 언감생심이었잖아요.
그쵸.
예. 근데 대한민국 와가지고 정말 그냥 평범하게 살면서도 자동차를 사는 거는 일도 아니고.
그쵸. 누구나 뭐 차 없는 사람 있어요, 지금?
예.
차 없는 사람 있어요? 차 두 대, 뭐, 두 대씩 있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두 대, 석 대, 뭐.
그렇죠. 네.
지금은 뭐 차가 사실 그냥 필수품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예.
오히려 어떨 때는 이게 차가 짐이 될 때도 있어요.
예. 그쵸. 아, 어.
대중교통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럼 지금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여기저기 막 방방 걷고 방방곡곡입니다.
네. 네.
어떤 분들 댓글에 방방곡곡이라고 제가 얘기한다 해가지고 예, 방방곡곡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구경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제일 인상 깊었던 곳이 있다고 하면은
아, 제주도가 그래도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아, 뭐가 그렇게 인상 깊었습니까?
깨끗하니까. 아, 물론 대한민국 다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근데 이제 약간 이국적인 느낌 들고, 예, 그래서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아, 아하. 아, 그렇죠.
네.
갈 때 비행기 타고 가셨죠?
그쵸.
비행기 타는 소감을 제가 안 물어봤는데 어땠습니까?
북한에서 살았다면 비행기를 타볼 수 있었을까요? 아마 죽을 때까지 비행기라는 건 못 타보고.
못 타보죠. 맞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모든 면에서 경험을 하면은 다 우리가 북한에 살다 왔기 때문에 북한이랑 비교를 많이 하는데 아무튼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내 자동차, 비행기 타는 일 다 꿈 같은 일이죠.
네. 비행기나. 아,
<laughs>
꿈 같죠. 사실 뭐, 아, 북한 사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이, 거짓말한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라디오를 들으면서 우리 탈북민들이 제주도를 비행기 타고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뭐 해외를 비행기 타고 갔다 왔습니다 하면은 처음에는 무슨 개소리야 이런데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상상도 못 하니까.
못하니까. 그럴 수가, 그게 또, 북한에서 뭐래, 헐벗고 굶주리는 남조선인 인민들, 뭐, 그게 거짓말이든 진실이든 간에 사람들은 그래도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이 아직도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예. 음.
아, 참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제가 이제 한번 등산을 같이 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탈북자들하고.
아. 응.
근데 어떻게 돼서 북한에서 전화가 왔어요.
오.
그분한테.
어.
그러니까 지금 뭐하니? 산에 놀러 왔으니까. 야, 왜 산에 놀러 가니?
어.
그러니까 북한에서 지겹게 가는 게 산 아니에요.
<laughs>
농사 질러 가고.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아니, 놀 데가 없어서 산에 가니? <laughs> 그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전화가, 야, 얘가 지금 산에 놀러 왔다니까 놀 데가 없어서 산에 가서 노냐고. 그러니까 생각하지.
그렇게 생각하죠.
사실 북한 사람 지금 그러니까 도시에서 사는 사람 내놓고 산에 가서 농사 짓는 사람들 많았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산이라고 하면 지긋지긋하잖아요. 근데 여기 등산은 진짜 건강을 위해서도 가고 또 그다음에 산에 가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
맞습니다. 공기 좋고.
공기 좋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근데 북한 사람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못 하는 왜 거기 가냐고.
못하죠. 어.
놀 데가 없어 거기 가냐고.
어. 대한민국이 잘 산다더니 야, 놀 데가 없나 보구나. 산에 가는 거 보니까.
그치, 그거 국격이지.
<laughs> 야, 진짜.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저희들도 어떨 때 보면은 그런 질문을 받으면 깜빡깜빡 놀랄 때가 있거든요.
네. 네.
아, 맞다. 북한 사람들이 이거를 이해를 못 하는구나.
이해 못하지요. 못하지.
예, 저희들도 잊고 살다가 질문을 하게 되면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참.
그러니까 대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등산을 갔을 때 눈에 딱 안겨오는 건 뭐였습니까?
네. 아, 사람들이 너무 엄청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많죠.
아니, 너무 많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산에 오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그 다음에 또 바닷가에 가면 바닷가에 사람 쫙 많고 비소철이고, 와, 한국 사람 다 바다에 나왔나? <laughs> 이런 생각 들어요.
북한 사람들이 딱 보고 느끼는 게 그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먹을 때는 먹고 놀 때는 놀고 일할 때는 일하는구나.
놀고, 네. 네.
이래서 잘 사는구나.
그치.
네, 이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북한을 떠나오신 지 굉장히 오래되셨잖아요.
네.
북한하고 뭐 연결되고 이런 거는 있었습니까?
연결보다도 북한에서 한번 저를 추종한 적이 있어요.
북한에서요?
네.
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NGO 단체 활동을 했었는데,
아, 북한 보위부에서?
네.
아, 아니 보위부에서도 이렇게 NGO 단체 활동을 하신 분들께 어떤 식으로 뭐 메일을 보냅니까?
아, 네. 네.
전화를 합니까?
아니, 저희가 이제 단체 홈페이지가 있었어요. 근데 그 자유 게시판에는 누구든지 그럴 수 있는, 예.
아, 글 쓰죠, 네.
근데 저희 직원이 이제 한번 나한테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아,
한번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라고. 근데 보니까 저희 어머니 이름하고 가운데 글자 빼고, 그 다음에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데 좀 연락 달라고.
아이고야.
그래서 제가 IP를 추적해 봤어요. 북한에서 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아이고야. 아니, 그럼 북한에서
저는 중국이나 해외에서 한 줄 알았었는데 IP 추적해 보니까 북한이더라고요.
북한이에요. 그럼 북한 보위부에서 이렇게 인터넷을 쓰는 거네요.
네. 아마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제한된 사람들한테는 그거에 접촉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아,
어쨌든 이제 심리전을 한다든가 해킹을 한다든가 하는 사람들은 그걸 하니까 아무튼 그렇게 한번 그런 메일, 돈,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돈, 그래서 근데 메일 자체가 이제 보니까 얀메일이라고 썼더라고.
그렇지. 돈 달라. 돈 달라는 거죠.
얀메일이 뭐냐면 러시아 그러니까 우리가 네이버 메일 쓰는 것처럼 얀메일을 썼더라고요.
아, 아.
얀메일. 그래서 되게 기분 나쁘고, 아, 이놈들 진짜 집요하구나. 그러니까 개개인들한테도 이제 공격을 하고.
그 대응을 안 했습니까?
아니, 대응 안 했죠. 그다음 대응 할 수가 없고.
그쵸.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을 빌미로 돈을 뜯어내려고 했던 거네요.
네. 돈을 뜯으려고 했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북한 보위부에서도 이제는 수를 쓰는 방법이 다 달라져가지고 가족들을 옆에다 앉혀놓고 전화를 해서 요즘에 국제전화는 다 되잖아요.
네. 달라요. 네. 그쵸.
저희처럼 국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중국 통신사를 이용해서 우리 대한민국이랑 서로 국제전화가 연결이 되니까 가족들 옆에다 앉혀놓고 돈 달라 하라.
연결, 네. 아, 그렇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돈 뜯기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돈 보내달라고 가족들이 전화 온다고 해서 무작정 보내셔도 안 된다라는 거죠.
본인, 그렇죠.
예.
좀 조심해야죠. 네.
그렇죠. 끝으로 우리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뭐 이것만은 정말 좋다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뭐 좋다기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다 좋은 거예요. 솔직히 북한에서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그러니까 남쪽에서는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실제 경험하고 또 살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바람이 있다면 그냥 하루빨리 이제 북한도 자유롭게 사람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예. 네.
이게 저의 바람입니다.
네. 바람이죠. 예, 소원이고. 아무튼 북한에 살다 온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 생활에 비하면은 모든 게 자유롭고 또 풍요롭고 이러다 보니까 나쁜 점에 대해서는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네.
예.
아니, 그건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죠?
왜냐면, 여기서 뭐 솔직히 기초생활 수급을 받는 사람들도, 북한의 군당 책임부서도 나은 삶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예.
북한의 군당 책임비서가 제가 무슨, 아무리 뭐 상류층으로 산다고 해도, 사실 그 사람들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지는 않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보다 자유롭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뭐 오늘 당장 소고기 먹고 싶다면 소고기 먹어요?
네. 그렇죠. 네. 먹습니까? 뭐 먹지.
못 먹지.
<laughs> 예.
그러니까 책임비서보다 나은 거니까 좋다고 하는 거지.
맞습니다.
탈북자 입장에선 진짜 천국인 거예요.
천국입니다.
예.
네, 두 말에 뭐 하겠습니까?
그쵸?
네, 아무리 저소득층에서 사는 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생활 수준이라고 할지언정 북한의 군수들 생활 수준보다 훨씬 압도되어 있다라고 예, 결론을 내려주셨는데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그게 결론. 네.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오셨는데 지금은 공무원이시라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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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